유튜브 프리미엄 쓰는 분들 주목. 한 달에 140,000원 아끼는 법 대공개. 안드로이드 and 아이폰 모두 가능. 혹시 유튜브 프리미엄 쓰고 계신가요? 한 번도 안 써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쓴 사람은 없다는 마성의 유튜브 프리미엄. 하지만 한국에서 유튜브 프리미엄의 가격은 전 세계 최고가 수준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시발.
그렇다고 원가대로 쓰자니 너무 비싸고, 그러자고 안 쓰자니 지겨운 광고 보고 또 음악도 못 듣고. 그래서 광고 없이 그리고 음악도 자유롭게 동일한 유튜브 프리미엄 혜택을 70에서 80% 할인된 가격으로. 구독트리에서는 가족 멤버십이 아닌 개인 멤버십으로 갤럭시 and 아이폰 모두 단 2분 만에 가능합니다. 기간도 1년씩이 아닌 1개월부터 자유롭게 선택 가능하니 원하시는 기간만큼 지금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